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아라티비의 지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바로 슬라임을 할 거입니다. 오늘은 어, 슬라임을 어, 비교하면서 제가 얼마나 잘 찾는지 여러분한테 보이도는, 아니 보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볼까요? 고고싱! 고고싱! 짠! 여러분 돌아왔는데요. 어, 일단은 가장 제가 느낌이 보기에 좋다라는 슬라임은 이 노란 색깔 플레이도에서 나온 슬라임입니다. 이 슬라임은 원래는 딱딱하지만 제가 이렇게 뭐 물이나 이런 거로 물과 물로만 살렸습니다. 와, 근데 되게 어, 손에 안 붙고 됐다 그 짱 좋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짠! 근데 이거의 딱딱한 액괴는 다 지금 제가 제 액괴는 물에 녹여놨거든요. 그래서 어 한번 그래도 얘가 가장 좋은 느낌인데 그 얘는 봐봐요. 그 봐봐요. 쭉. 오. 짠! 이렇게 진짜 많이 늘어나는데 평소에 슬라임은 과연 어떤지 가볼까요? 고고싱! 짠! 여러분 제가 어, 제 거는 어, 이 제 거의 슬라임을 가져왔는데요. 그리고 어, 제가 이거는 동생 몰래 뺏어온 거라 조심조심히 <laughs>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오늘은 이렇게 놀아볼 건데요. 어, 일단은 슬라임을 비교하면서 놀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선수 노랑이. <laughs> 딴딴. 어디가 아프신가요? 많이 아프세요? 자, 이런 다음에 이거 하트 모양을 찍어줄게요. 그냥 자국만 남아있어요. 자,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어.
짠! 엥? <laughs> 자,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 이걸로 자르면 되는구나. 슬라임인데 잘 잘릴까요? 걱정, 걱정. 잘 잘리네요. 자, 이만큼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짠! 빼볼까요? 오, 꽤, 음, 예상치는 않지만, 그렇게 예쁘지 않지만 그래도 예뻐요. 그쵸? 다음은 초록이! 노랑이랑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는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음, 얘도 물을 넣은 거라 꽤 낫긴 나는데, 이게 노랑, 아까 그 노랑보다는 잘 안 늘어나요. 이대로 밀어줄게요. <laughs> 하늘 끝까지 가라. 어, 여러분 힘들어서 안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밥을 해보겠습니다. 아, 어, 여러분 그래도 열 개나 했어요. 저의 신기록입니다. 짠! 처음 했는데 꽤 생각보다 많이 했네요. 그 다음은 우리 보라입니다. 얘가 원래는 어, 어디 갔냐. 얘는 처음으로 느낌이 좋았는데 어, 지금 현재 노랑한테 뺏기고 양도 작아져가지고 아쉬워요. 그리고 딱딱하게 이게 느껴지더라고요. 노랑이가 딱딱하니까. 얘는 되게 마블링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마블링 엄청나죠? 가르기도 잘 안되네요. 이번에도 이 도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안 되네요. 이거를 사용해 볼게요. 이게 가장 동생 거 중에서 탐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몰래 가져왔어요. 됐는데 그래도 얘도 만족은 합니다. 왜냐면 찢으면 꽤 잘 늘어나는 편이에요. 다음은 마지막, 마지막으로 파랑! 얘는 어, 오늘 처음으로 만든 거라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래도 느낌이 좋아요, 꽤.
바풍 속에 바풍 해볼게요. 첫 번째 바풍은 집게 성공했고, 성공! 예! 자, 이제 다 비교를 <laughs> 다 해보러 가볼까요? 뿅! 이거 섞일까봐 못 던지겠어요. 마지막 라스트! 됐습니다. 오! 섞일 뻔했다. 자, 이렇게 다 모아왔는데요. 얘가 가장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 가장 부드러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알림 버튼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마지막에 슬라임 영상도 있을 테니까 댓글로 어떤 슬라임이 가장, 어떤 색 슬라임이 가장 좋아 보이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